조금 이제 튜토 같은 걸 해보고 넘어가라는 말씀이시죠.
I called you here today because we face dire circumstances.
근데 에프피에스 게임에 무슨 어, cutscene이 필요해, 그지? 잠깐만. 상황, 오케이 오케이. 상황이라는 게 그럼 잠깐만, 나 설정 설정 번 뭐야 이거 왜 이래 눈. 이거 이거 그냥 이거 왜 이래? 원래 이러는 거예요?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왜 이래 얘네? 오, 처음 시작하자마자 버그라고? 왜 저래? <laughs> 왜 이래? 나중에 어 됐다 됐다. 깜짝아. 아, 난 또 뭐 컨셉인가 했어. 아, 오 재밌겠다. 신입. 어 뭐야? 아, 처음에 상황을 해보라고? 백병전의 기본. 소탕하라. 이런 거 쉽지. 실전, 난관, 전장. 난이도인가? <laughs> 맞아. 웬만하면 다 높, 넓은 거 쓰지, 에프피에스 할 때는. 실전.
Mental counterterrorism situations before being deployed.
야, 자막, 자막 크기 봐. 노아, 노아 노겠는데 이러다?
Report to the S A S base in Hereford. You are to infiltrate a kill house and clear the area of enemy combatants.
음? 아니야, 좀 들어보자, 상.
In close quarters combat, operators must rely on situational awareness to locate and identify threats and assets.
헤드 한방 게임이라고? 헬멧을, 헬멧 같은 것도 없어요? 극혐인데, 그건 좀?
Secure the area using a slow and methodical sweep.
백병전이 뭐, 인지를 구분하고 체계, 천천히 체계적으로 지역을 소통하라. 오, 완전 현대전이야. 좋아.
Here, you will face a trained enemy, equipped with military-grade weapons and explosives. Never stop until the threat is neutralized. You will need to rely on basic muscle discipline and your ability to reduce exposure to enemy fire by using the environment.
지형지물을 활용하여 어, 헤드 한방이라니.
Eliminate all of the terrorists.
작전 수행 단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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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마. 야, 잠깐만. 지금 설정해야 할 게 여러 개가 있다. 우선은 지금 프레임이 어, 굉장히 높다. 백육십으로 낮춰야 되고 마우스가 너무 빠르다. 자, farming 같은 건 안 해도 되겠지. 남은 적 여덟 명. J 오 관측도가 없어. 육은 뭐지? 뭐야? 뭐 했는데 방금? 뭐지? 저거 밟으면 터지나 보다. 그지? 밟아볼까? 내가 밟아도 터지나? 오, 씨, 뭐야 깜짝아. 오케이. 드론이라고요? 이거 드론 어떻게 써요? 이게 드론, 아, 이게 드론이구나. 잠깐만, 드론 쓰는 법도 알아와야겠다. 씨, 이씨, 잠깐만. tutorial이야. tutorial 안, 안 들어가지고. 드론 작동 육. 관측.
진짜? 아, 아, 육 번 쓴 다음에 오 번 이렇게. 오. 아, 너 나 때렸는데. 뭐지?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이제 나가? 여기 한 놈 있거든? 어씨. 어, 인질이 죽었어. 어디 갔지? 일어나. 나와, 일어나. 나이스. 어, 오른쪽에 있나봐. 오케이. 야, 드론 주워야 되는데 어디다 놨더라? 우선 쟤부터 잡고. 에, 아, 상대가 빨간색 핑으로 찍혀요? 와, 그거 진짜 꿀팁. 어디야? 야. 오케이, 머리. 오, 헤드 한 방. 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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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회복은 없나요, 혹시? 나 피 십육인데 지금 반짝반짝거리는데 드론 어디였는지 그리고 모르겠고. minimap이 없네? 아, 오른쪽 밑에 조그맣게 있구나. 아, 다시 보고 이동시켜요? 배터리 없어요? 배, 배, 배터리 표시 장치가 없네. 나 근데 피 없는 거 어떡해요? 나 이제 몇 대 맞으면 죽겠는데 이거? <laughs> 아씨, 큰일 났네. 여기를 들어가는 거겠잖아 지금, 그지? 와, 배터리 없다니 사기네. 천천히 해도 되겠다. 어차피 쟤네들은 날 잡으러 오지 않으니까. <laughs> 멍청이. 어디지? 상대가 쏘면 깨져요. 아, 내가 오버워치를 많이 해가지고 배그랑 요즘. 오, 야, 계단 올라가네? 이놈이? 까리. 아, 이거 왜 드론을 안 쏜대? 두 놈. 우선 얘네부터 잡자. 뭔 소리야. 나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근데. What the hell? 됐어. 멍청이들. 갑시다. 아, 잡으러 다녀요? 이렇게 하나 처치. 쟤네 왜 안 움직여? 보통 아무리 멍청해도 수류탄 들어가. 아, 죽었냐? 뭐야, 수류탄 아닌가봐. 섬광인가봐. 으악, 쉣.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와, 이거 어렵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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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와, 잠깐만. 상황 재시작. 이거 어떻게 깨?
아, 이거 써, 써가지고 하자, 안전하게. 잠깐만. 아, 야, 이러면 시간이 너무 오... 뭐지? 이게 뭐야? 인질이야 저기야? 아니야? 여기 테러리스트 한 명 있고 여기도 한 놈, 여기도 하나 있을 텐데. 뭐야, 없잖아? 아까 있었는데? 인질이 너무, 인질 이거 살해, 이거 살아, 인질이 아닌가? 잠깐만, 인질이야 아니야? 마네킹 같잖아. 아까 여기 이 사람은 인질이던데? 죽이던데? 인, 인, 인질 아, 이상해. 인질 아니겠지. 아야! 오, 쏜다 쏜다 쏜다. 오, 웬일이야. 어머 어머, 웬일이야. 자, 여기까지 하고 전환. 크으, 스나, 거의 스나이퍼다. 총 이거 주, 못 줍나? 잠깐만, 총 몇 개 있어? 권총 일 번이 저 따발, 이 번이 권총. 사, 뭐야, 뭘 던졌니? 삼 번 수류탄이야? 사 번은 뭐야? 오오오, 뭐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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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아씨, 살짝? 와, 저기 안 죽어? 오케이, 잡았다. 아직까지 아직까지 괜찮아. 자, 다시 스캔. 이게 좀 위험한데 자리가. 아야. 야, 드론에서 침 같은 거 발사해서 죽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지? 까릿? 가자, 드론. 여기 하나, 둘.
아야! 여기 숨어있자. 와, 안 죽, 안 죽어. 됐어.
Three hostiles remaining.
오케이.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우와, 저기 뭐 뚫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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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는다, 뚫는다. 뭐야? 와, 이거 부수는구나. 대박. 와, 됐어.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이제 사람이랑 해도 되겠는데? 사람이랑 하자, 이제. <laughs> 좋아. 와우. 나가봐. 사람이랑 해, 사람이랑.